몇 달 전 방미님께서 부동산 얼른 팔라고, 이 말이 아마 여러분 당장 집하세요. 작년 11월인가 10월에 주제를 써서 보내드렸던 대히트 주제였던 것 같습니다. 이때 발빠르게 두 채 중 한 채를 매매를 하셨네요. 정말 잘하셨습니다. 이제 매매가 돼서 계약금 받으셨고 잔금 8억을 받게 되면 이제 현금을 8억을 갖게 됩니다. 큰 소리 칠만 하시네요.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시장이 너무 안 좋지만 하반기에는 굉장히 힘들어지는 한국의 어마무시한 일들이 벌어질 것이기 때문에
We are lying, tell you the truth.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많은 정보를 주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 Q&A 좀 몇 주 못했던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상 업로드보다는 이메일을 원하셔가지고 이메일로 보내드린 것도 있고요. 그러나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말씀을 드린다면 제가 영상으로 바로 읽고 분석을 한 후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것이 가장 정확한 정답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메일을 보내드리는 건 제가 앉아서 그것까지 쓰면서 뭐 이렇게 돈을 벌거나 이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뭐 가입을 하셔서 들어오는 것도 수익 창출이 저하고는 상관이 없이 회사에 보탬이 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어떤 분들은 한편으로 그런데 왜 가입을 하고 그런 걸 왜 하냐, 어느 정도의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제가 물론 모든 것을 다 기계니 사무실이니 또 월급이니 뭐 기타 나가는 모든 관리비니 뭐 할 것이 다 제 돈으로 하고 있지만 그래도 약간의, 그리고 뭐 정치 얘기를 하거나 사회 얘기하면은 저희 방미TV 회사는 무조건 시작과 동시에 노란 딱지가 붙습니다. 그럼 여러분 뭐 다른 프로에 들어가서 보셔서 알지만은 수입이 전혀 없다라는 거. 예. 도움이 전혀 안 된다라는 것이죠. 제가 유튜브 회사를 한 지가 이제 1년이 이제 넘어갔습니다. 어느 정도 그래도 제가 제 호주머니에서 나가는 게 수천만 원에서 수백만 원에서 뭐 이렇게 나가는 것이 좀 줄어들어야 하는 그런 이제 결과가 좀 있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데, 여전히 저한테 방미TV는 의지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좀 생각해 주시고요. 많은 직원은 없어도 회사가 하나가 돌아가면은 직원이 직원뿐이 아니고 지금 앉아있는 이런 사무실이라든가 또 뭐 이것저것 소소하게 나가는 것들이 회사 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굉장히 많기 때문에 회사에 수익을 내는 것이 현재 없으므로 뭐 이것저것 아이디어를 내서 직원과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확고하게 이런 것들이 좀 너무 많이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는 저의 시간을 너무 많이 뺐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넣어보자 이런 프로그램을 짜서 지금 멤버십을 여러분들이 가입하셔서 이렇게 Q&A 에 좀 답을 주십시오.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라는 거 또 한번 말씀드리고, Q&A 는 다른 분들도 같이 공유하셔도 그 안에 얼마나 많은 답이 있습니까? 뭐 잘난 척이 아니고 저의 이 많은 경험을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 확고하게 답을 드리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원래 진짜 부자는 부자가 된 거에 대한 투자 이야기를 안 합니다. 가짜 부자인가 보죠, 제가. 그리고 저는 부자도 아니라 생각을 하고 그냥 성실하게 지금까지 40년 동안, 말하자면 20대부터 지금 40년 동안 열심히 개미같이 재산을 일구며 현실적으로 근검절약하면서 살아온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내가 살아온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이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이지 저의 무슨 뭘 이걸 가지고 돈을 벌거나 뭐 이러려고 이런 짓을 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살짝은 억울함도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자, 오늘 Q&A 앤서에 미세스 아 <laughs> 제가 닉네임을 썼습니다. 워낙 이분도 업로드를 원하지 않으셨는데 아무래도 직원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글을 써서 이메일로 보내드리면 한계가 있습니다. 제가 뭐 글을 써서 이렇게 보내드리는 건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직원이 제가 이야기한 것을 녹음을 하면 그 녹음을 풀어서 자기가 그 답을 보내드려야 되는데 이게 100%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확고한 답을 주고 있는가에 대해서 좀 걱정스러워서 아마도 이메일로 영상으로 선생님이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것이 가장 100% 정확한 이야기를 들으실 수 있으니 영상 업로드를 하시는 것이 낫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렇게 이름과 여러 가지 안의 내용도 이제 이렇게 닉네임과 또 뭐 어디 지역도 이렇게 좀 다른 뭐 예를 들어서 뭐 example로 얘기를 하면서 해 주십시오 해서 제가 오늘 실질적으로 영상 업로드를 결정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도움이 되고자 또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는 것이 목표고요. 저는 이 일에 대해서 소통의 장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같이 듣고 같이 여러분들이 들으시고 같이 분석하며 같이 풀어나가는 이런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닉네임 미세스아. 네. 현재는 경기도에 거주하고 계시고요. 아이가 딸 둘이 있습니다. 두 아이는 고등학생이고요. Husband, 남편은 창원에서 근무를 하고 계시네요. 주말 부부네요. 사랑이 더 깊으시겠어요. 주말에 가끔 만나면 원래 이게 좀 결혼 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주말에 이렇게 잠깐씩 만나면 더 사랑이 깊어지면서 아, 어서 와요 여보 당신 이럴 수 있지 않나. 결혼 안 했기 때문에 제가 <laughs> 제 상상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처음 출간하신 책 유튜브까지 현재 정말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를 해주셨습니다. 저 또한 방미TV를 시청해 주시고 또 애청자로서 우리 미세스 아께 감사드립니다. 해박하신 부동산 감각과 멋진 싱글 라이프를 보며 정말 부럽기도 합니다. 이런 말씀 해주셨습니다. 누구나 다 이게 좀 머뭇머뭇해서 그렇지 팍! 그냥 결정하면 누구든 할 수 있습니다. 그게 꼭 돈이 너무 많이 드는 일도 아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시간과 자기가 공부가 잘 돼 있어서 결정하는 게 저는 더 물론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의 비용은 들죠. 이런 것도 모아놓고 이렇게 세 가지가 다 합쳐지면은 누구든 다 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전부터 팬입니다. 감사합니다. 몇 달 전 박미님께서 부동산 얼른 팔라고, 이 말이 아마 여러분 당장 집하세요. 작년 11월인가 10월에 주제를 써서 보내드렸던 대히트 주제였던 것 같습니다. 이때 발빠르게 두 채 중 한 채를 매매를 하셨네요. 정말 잘하셨습니다. 뭐 지금도 시장이 너무 안 좋지만 하반기에는 굉장히 힘들어지는 한국의 어마무시한 일들이 벌어질 것이기 때문에 정말 작년의 결정을 제 얘기를 들으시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일 중요한 거는 결정! 결정을 하신 것은 너무 잘했다. 거기다가 결과도 결국 집을 한 채 팔아서 이제 매매가 돼서 계약금 받으셨고 잔금 8억을 받게 되면 이제 현금을 8억을 갖게 됩니다. 큰 소리 칠만 하시네요. 축하드리고요. 동탄 아파트를 파셨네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동탄이 생각보다 인기가 좀 있네요. 예. 그래서 일단은 성공을 하셔서 잔금을 받으시고 8억을 현금으로 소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1가구 2주택 중에 한 채를 제 말을 듣고 발빠르게 팔아서 시장 좋을 때 결정을 팍 하신 것이 성공을 하셨고, 한 채가 더 있는데 그것은 바로 분당. 인기 좋죠. 정자동. 어디라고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현재 6억의 전세를 놨고요. 10달 후에는 7억 5천 정도의 전세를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세스 아, 10달 후면은 내년이 되네요. 제 생각에는 전세 7억 5천 못 받으실 수도 있으십니다. 누차 방미 유튜브에서 얘기한 것처럼 계속 시장이 안 좋아진다는 말씀은 드렸고요. 올 하반기는 결정적인 시장에 쪼그라드는 일들이 벌어질 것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생각하시는 것처럼 전세 1억 5천을 더 받아서 7억 5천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상상은 조금 내려놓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세에 대한 문제는 말씀드렸고요. 2016년 10월 5억 8천에 사셔서 현재 10억 정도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4억 2천을 만일에 10억에 팔린다면 4억 2천 정도를 남기실 수 있는데 바로 분양으로 집을 샀기 때문에 두 배가 좀 안 되는 것으로 수익을 남기셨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과연 현재 집을 내놓는다면 10억을 받으실 수 있을까요? 저 또한 세금도 많아지고 집값도 떨어지고 좀 있지 않습니까? 물론 큰 폭의 집값이 강남은 떨어지고 있진 않지만 그래도 하반기에는 퍼센트가 떨어지는 퍼센트가 높아질 거라는 판단을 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 저 또한 물건을 하나 팔려고 내놓은 상태입니다. 물론 싸게 내놓진 않았습니다. 절대 싸게 내놓은 사람들이 강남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 전 특히나 아파트가 아니므로 수익 창출이 되는 오피스이기 때문에 당연히 거기에 해당되는, 말하자면 월세에 해당되는 집값을 불렀기 때문에 아직까지 결정을 안 한 사람들은 있지만 곧 결정이 날 것 같다는 답을 듣고는 있습니다. 그만큼 집, 특히나 오피스보다도 집, 뭐 오피스도 마찬가지고 뭐 여러 파시고자 하는 부동산이 현재 팔려고 내놨을 때 확고하게 딱 팔릴 거라는 정확한 정답이 없다라는 것이죠. 작년에 미세스 아가 파는 거는 시장이 좋았습니다. 정말 잘 파신 거고, 과연 10억에 분당의 집도 팔 수 있으시다면 과감하게 결정을 하시는 것도 괜찮다 생각이 듭니다. 매매하게 되면 1가구 1주택 세금 내면 남는 돈은 6억 전세를 빼주고 3억 세금을 내고요. 3억 9천이 남습니다. 그러면 8억을 동탄에 판 아파트와 3억 9천 플러스 알파 12억을 현금으로 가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일단 중요한 것은 분당에 있는 집이 과연 10억에 팔릴까? 팔릴 수만 있다면 저는 결정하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것은 바로 이분이 미세스 아가 강남으로 들어오고 싶어 하시기 때문인 거죠. 현찰, 캐시를 들고 있어야 집값이 떨어질 때 강남의 집을 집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원하시는 10억 매매가 아니고 전세를 빼주고 세금을 내고 8억이나 8억 5천 이 라인의 집을 팔게 된다면 그닥 전세를 빼주고 세금을 낸 후에 많은 수익이 남지 않음으로 파는 것은 고려를 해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매매와 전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는 아이 학교가 2년이 남아서 동탄 신도시에 살면서 다른 곳에 투자를 할까요? 그렇다면 어디에 투자할지요? 이런 질문을 하셨고요. 저는 동탄에 아이가 2년 정도 더 학교를 다녀야 하므로 동탄에 계시는 것은 괜찮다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동탄이 새로 진 아파트며 전세도 굉장히 값이 싸고 새 곳에서 전세 싼 곳에서 또는 뭐 월세도 근교보다는 근교가 바깥쪽보다는 안으로 들어오시는 쪽보다는 그곳에서 아기가 잘 적응을 하고 있으므로 그곳에 싼 지역에서 2년 시간을 벌며 다음을 도모하며 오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거주하고 계신 곳은 동탄 괜찮다 생각을 합니다. 학교 앞에서 월세로 사는 것을 고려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이유 중에 하나는 전세를 동탄의 아파트에 놓게 되면은 현찰이 부스러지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목돈을 가지고 강남에 집을 사거나 오피스를 사고 동탄에는 싼 월세를 얻어서 2년 정도를 살면서 강남으로 들어올 준비를 한다. 베스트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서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이 듭니다. 50만 원씩 월세를 내고 있다 한다면 1년이면 600만 원, 그죠? 2년이면 1200, 1200보다도 훨씬 많은 돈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집을 구하실 수 있다면 소위 말해서 2배 또는 3배까지도 얻을 수 있는 그런 집을 강남에 얻을 수 있다면 동탄에서 좀 떨어진, 중심보단 떨어진 곳이지만 자기가 거주하는 것은 수익을 내기보다는 상황 판단을 하면서 지내고 현차를 가지고 있는 것을 잘 결정을 하면 좋은 돈이 되는, 부자 되는 그런 찬스를 얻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어디에 투자할지요? 모든 분들이 가장 저에게 많은 질문을 하는 게 어디에 투자할지요? 라는 질문이 옵니다. 방미TV에서 청담동 빌라 권유하신 물건의 매매를 받는데 제 돈으로는 어림없겠죠. 무슨 물건을 받길래 12억을 분당에 있는 집까지 팔았을 때 12억, 아니면 지금 파신 8억만 가지고 또 대출이 없이 사는 거는 조금 불가할 수 있겠지만은, 불가능할 수 있겠지만은 어느 곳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가지고 아예 불가능하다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은 별로 공부가 안 돼 있는 듯한 그런 내용으로 들여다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디에 물건을 사라고 권유하지 않습니다. 어디에 사라. 제가 부동산을 하는 부동산 업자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네, 어디에 물건을 사시오 이런 말은 안 합니다. 다만 저에게 Q&A 질문을 하신 분들이 거의 다 청담동 또는 삼성동, 압구정, 서초동 이런 곳에 집을 마련하려고 생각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곳에 집을 살려고 그러는 사람들은 다른 데 떠나지를 못합니다. 제가 잘 알기 때문에 그분들에게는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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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이 당신이 원하는 값에 대비 이런 것들이 있으니 찾아보시오. 이렇게 얘기는 할 수 있겠지만 어디에 딱 사시오 이런 권장을 하거나 권유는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청담동 빌라 12억 정도 했던 집들이 현재는 17억, 18억 뭐 이렇게 오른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12억 정도 라인을 가지고 7억 5천에 분양했던 곳이 있는데 또 이게 제가 사라고 권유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그 돈을 가지고 어디에 투자하면 될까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집을 사서 수익을 분당처럼 2배 이상 창출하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이제 나이도 있고 그러니까 이 집을 사서 월세가 잘 나오는 그런 아파트를 원하시는 건지, 요 두 가지를 핵심을 정확하게 답을 주셔야 할 것 같고요. 언젠가 제가 Q&Answer에서 이게 잘 제가 좀 이렇게 기억력이 가물가물합니다. <laughs> 그래서 연세빌라 2차를 보라 그런 적이 있는데 제가 연세 리치빌이라고 잘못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게 불과 제가 연세빌라 2차, 1차, 2차, 3차, 4차, 5차, 6차, 7차 뭐 많습니다. 2차를 굉장히 제가 선호하고 좋아했었던 것이 값도 뭐 그때 당시에는 20몇 년 전 얘기죠. 3억에 분양을 했고 현재 오름폭도 굉장히 뒤처졌었어요. 저평가가 돼 있었던 곳입니다. 이유 중에 하나는 이렇게 달랑 한 동에 엘리베이터도 문 탁 열리면 뭐 몇 호, 또 위층으로 올라가면 305호, 올라가면 300, 뭐 405호 뭐 이런 식으로 한 층마다 있어서 전망이 기가 막힙니다. 그 앞에가 이제 다 한강물이 흐르는 물이 보이고, 그리고 단점은 이 집들 밑에가 한 층만 있다 보니까 관리비도 좀 많이 걷질 못하고 이래서 쓰레기 문제라든가 뭐 경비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한번 가서 보십시오. 그 집을 사라는 것은 아닙니다. 권장하는 것은 아니고 빌라였을 경우에는 연세 빌라 2차처럼 전망이 제대로 나오고, 그리고 항상 빌라 사실 때는 공사, 인테리어를 제대로 한 집을 보시고 사시면 5천만 원 정도는 수익을 남기고 빌라를 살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청담동 빌라를 권유하신 물건이 매매가를 받는데 권유한 적은 없습니다. 공부를 하시려면 그런 빌라를 보시고 그런 빌라는 떨어지지도 않으며 앞으로 더 비전도 좋다. 그리고 재건축 자리이기도 하다. 이런 말씀을 드린 거라 공부를 하고 발품을 팔아서 집을 많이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언제나 권유는 하지 않는다는 것을 또 한번 말씀드립니다.
미세스 아, 제 돈으로는 청담동 어림없었습니다. 이런 얘기 하셨는데 절대로 어림없지 않습니다. 물론 대출을 얼마나 받으실 건지 레버리지 효과를 내실 건지 이런 것은 제가 아직 써놓지 않으셔서 그냥 캐시, 현찰로만 다 사겠습니다 하면 더 발품을 많이 파신다면 얼마든지 이것도 네, 꼭 뭐 아파트를 추천을 받고 아파트만 생각하시지 않고 이렇게 청담동 빌라까지도 계산하고 계신 거면 수익성이 있는, 몇 번을 제가 Q&A에서 답을 드리는데도 말귀를 못 알아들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오피스텔도 아파트처럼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뭐 럭셔리한 오피스텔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 월세도 잘 나가고 인기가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얼마든지 8억에서 9억 뭐 이런 선에 살 수 있다라는 거, 어디가 되든 강남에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2년 뒤에 강남에서 살고 싶은데 아기가 이제 학교가 끝나면 2년 뒤에 강남에 살고 싶고, 또 친정이 잠실이시네요. 강남분이시네요. 제 고향입니다. 네. 지금은 그저 지켜봐야 하는 건지요. 하반기 소위 말해서 8월까지는 어떻게 한국에 이렇게 퍼주기를 하고 있는 돈을 받아먹는 이런 나라의 대한민국이 이제 경제가 어떻게 될 건가 조금 더 돈을 킵하시고 뭐 누구 말에 솔깃하셔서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주식도 하지 마시고 절대 주식하시지 마시고 누구 말을 듣고 확 들어가셔도 절대 안 됩니다. 예, 지금 마음 먹고 있는 강남 지역에 특히나 어머님, 부모님들이 살고 계신 잠실 쪽은 값이 더 싸다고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뭐 거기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고덕동도 괜찮고, 고덕동도 상당히 앞으로 인기 지역으로 강남하고도 가깝지만은 그곳이 고만고만한 사람보다는 조금 업그레이드 돼 있는 이런 사람들이 모여 살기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 사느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번 모니터, 발품을 팔아 보시도록 하시고요. 이쪽 청담동, 삼성동, 또 신사동, 서초동 이런 것도 많이 돌아다니시고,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몇 집을 말씀드렸죠? 또 한번 얘기 안 하겠습니다. 한번 공부를 좀 해보시면서 집 좀 보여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좀 보시고 공부를 하시는 것도 결정하시기 전에 중요한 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하나, 분당 정자동 아파트는 당분간 매매를 보류해야 하는 건지 아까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진짜 과연 10억에 집을 팔 수 있다면 어떻게 하시고 그것이 아니라면 어떻게 하십시오. 말씀드린 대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수많은 메일 중에 제 것도 답을 해 주실런지 걱정됩니다. 뭐 수많은 이라는 게 수백 개씩 오지는 않습니다. <laughs> 네, 그렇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렇게 멤버가 수백 명 막 이렇지 않습니다. 예, 그러면 뭐 회사가 뭐 직원 하나 더 두고 뭐 이렇게 더 저는 뭐 돈이 생기면 더 계속 투자를 합니다. 원래 그렇습니다. 미국에서도 그랬고 한국에서도 그랬고, 그리고 부동산도 또한 이렇게 우리 미세스 아처럼 돈이 생겨지면 투자할 곳을 생각하고 그 다음 곳으로 어떻게 투자하고 어떻게 가고, 이게 제 습관과 버릇처럼 돼 있기 때문에 회사도 그런 방침입니다. 그래서 생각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너무 많은 멤버십이 있지 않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메일 답답하신 거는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유자금도 별로 되지 않아서 답을 안 해 주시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보유자금 8억에서 10억이면 굉장히 많은 돈입니다. 저는 그거보다 더 적은 돈으로 투자를 합니다. 어떤 형태의 투자를 방법으로 하는지는 시크릿, 비밀로 남기겠습니다. 희망을 갖고 회신을 기다리겠습니다. 건강 각별히 조심하십시오. 네, 요즘 조금 머리가 아픕니다. 건강 조심하겠습니다. 잘 먹어야 되는데 이게 탄수화물을 많이 먹어가지고 우리 미세스 아도 건강하게 우리 동탄에서 애기 2년 키우면서 많은 공부하시고 시간 될 때마다 동탄에만 앉아있지 말고 지금 들어오려고 하는 강남, 잠실을 비롯해 이 핵심 지역들을 골고루 많이 보셔야지 인터넷만 두들기면서는 가짜가 많다라는 것을 말씀 한번 더 드리고요. 그놈은 무슨 적방인지 직방인지 뭐 이런 거 너무 100% 신뢰하지 마시고요. 돌아다니는 거, 사람이 몸을 움직여야 됩니다. 저는 뭐든지 아날로그입니다. 그래서 뭐 우리 직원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별로 듣지도 않고 듣기도 싫고 잘 모릅니다. 저는 그저 제 발로 다니면서 현장을 봐야 되는 그런 습관, 그게 지금까지 제가 살아오는 데에 가장 중요한 일이었고요. 우리 미세스 아도 한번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직접 체험을 하는 것은 더 좋은 방법이 나오는 일 중에 하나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